그 이번에 mouse 이벤트 한 거 이제 당첨 삼 등이 이제 제가 직접 만졌던 거를 주고 일, 이 등이 새 거를 받는 거였잖아. 근데 삼 등 당첨되신 분이 사인을 <laughs> 부탁하시더라고. 아니 사인 해주는 거야 어렵지 않은데 내가 사인이 없잖아. 근데 그냥 케이에프오만 적어도 괜찮대. 이- 이분이 이제 받아가지고 인증샷을 남겼거든요. 한번 보여줄게요. 이제 이렇게 주... <laughs> 보이세요? <laughs> 자, 케이에프오만 쓰면 이상할 것 같아서 안에 이렇게 표정도 그렸단 말이에요. 어? 아, 이게 대충 했네 하는데 진짜 내 인생을 담아서 쓴 거야 진짜로. 그래도 밋밋하지 말라고 안에 이모티콘 넣었잖아. 응? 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볼링공으로 봐. 야, 구멍이 이렇게 크냐? 받으신 분 좋다잖아. 어? 사실 받자마자 뭐이 병수.
안녕하세요.
손 안 풀었는데 가능?
Go go. 랭크에서 푸는 거야.
확인했잖아.
우리도 대회 때 손 풀어. 일 세트 때 크크.
아, 아.
아, 아. 오늘 깔끔하게 살면서 가자.
화했자. 스킨창 보여달라고요? 아이소는 하지 말자고? 아이소 해봐야겠다. 아니 아이소 버프된 게 그렇게 좋다며?
아니, 어? 데자뷰 아니야 이거?
아, 아이소 한번 해볼게요. 얼마나 좋은지. 차라리 네온을 하라고. 이거 어제도 봤다고? 왜? 나 아이소 하는 거 못 봤잖아요, 님들. 저 아이소 하는 거. 그 얘들아 미안해. C는 안 돼.
티 많아.
Yeah, sure.
아, 깜짝이야.
내가 해줄게 이번 판.
M one.
오늘 숏.
A main, A main, A short.
A
젠절.
적 처치.
좋은데? One shot, one side. Nice. Maybe two side. One, one gen, one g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en, gen.
Nice.
Wow! Hey, 크포, 크포!
태호야 가자. 어?
그거야!
이겨주잖아. 어.
그거야! Delay 한번 걸어줘.
이쪽이야.
바로 취약. 어쩔 건데. 와봐. 디테일.
Yeah, sure, yeah, sure.
M S over drone.
무조건 A다.
디테일.
M three.
오케이, 들어가시고.
Smoke one second.
그.
M smoke.
소바 공 피하느라. 좋았고.
제거 완료.
끝난다.
Under 하나 팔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요요요.
소바 공 피하느라. 좋았고.
적 처치.
끝난다.
Under 하나 팔 아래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요요요.
와!
태호야,
아니 크포 뭐야?
태호야 가자.
아 오늘 뭐 먹었어? 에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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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
M S over I S
네
온다!
상대는 나다.
와봐 새끼야.
자, 들어가고.
자 미션 kill 들어갑니다.
들어가고요.
지역 확보.
아, 근데 태호 어디 갔는데?
상대가 갑바를 쓰고 왔잖아. 음.
One minute.
범위술탄 배치.
갑바를 쓰고 왔어.
아, 순간 몸 때렸다 진짜로. 와, 뭔 느낌인지 알지? 이지 하잖아. 나이스.
야, 아니 쉽잖아 얘들아 게임이. 어? 내가 일 킬 딱 따드니까 게임이 쉽네.
구라까지 쳐버리네. 어, 어, 아, 아, 이거 머리 아프노?
아니 형 봐봐.
어.
죽일 거면 죽이고 살 거면 살아야 되는데 지금 좀 뭔 말인지 알지 형?
아, 아, 뭔 말인지 알지? 아, 이게 좀, 아, 너무 아프게 들어가가지고, 아.
살짝 쫄았어 형 지금 방금. 이제 이기기 위한 그 피드백 있죠, 피드백. 아니 여기서 여기서 진짜 부패.
에이스를 해버리네.
Nice Jett. You so good.
나이스 젯. 야, 태화야, 그냥 버스 타자.
근데 우리 잘하고 있어.
<laughs>
A.
우리 우리 잘.
넌 정말 놀라운 존재야.
아이소님 잔소리 심하네.
이거 좀 사줄래?
아니 오케이.
아, 또 가는 거야?
저리 비켜!
료이키
일 대일로 겨루자.
오늘도 여러 디테일 배워갑니다.
텐카이.
좋은데? 쉬어, 쉬어, 쉬어.
<laughs>
뭐.
스파이크가 있습니다.
자, 태화야, 이번 판 내가 이긴다.
스파이크 설치.
나 클래식한테 일 대일 졌어. 나 벤달이었는데.
진짜로? 근데 너는 공평한 싸움을 좋아하는 거 아닐까, 사실?
그러니까 약간 유치원생이랑 대학생이랑 싸우는 느낌이잖아.
<laughs> 아, 봐주는 거지, 그냥.
클래식이랑 벤달은. 어, 한 번 살려준 거지.
어, 어, 이게.
<laughs>
Auf Wiedersehen!
형 편안하게 편안하게.
어, 존나 편하게 했어.
괜찮아 괜찮아.
어, 확인했잖아.
내가 괜찮아. 내가 괜찮아.
음. 오!
그렇게 난
아, 이건 예상 못했다.
깜짝이야 뭐야?
와, 이건.
와 씨. 어, 근데 어떻게 클래식한테 지지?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상.
에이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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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메인. 아, 저 공파에서 쏘 잡으러 가.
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
똑똑해봐라!
우클릭. 이, 근데 저 친구 클래식 고수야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긴장되냐? 왜 이렇게 웃기냐?
어, 나 근데 지금 봤는데 저 친구 지금 사 킬 못했을 때 저 친구의 클래식한테 진 거야 내가?
어. <laughs> 우승했잖아, 한잔해.
어디 한번 쳐다보라고 해.
어, 아이스 궁에 끌려가고 싶다.
어제부터 해명을 했는데.
어, 나다.
B B B B.
아는 거야.
봤어요. 파이팅 파이팅.
네 상대는 나.
아, 아, 왜 너가 가?
갔다 올게.
아, 씨. 지켜줘야 될 거 아니야, 근데 이거. 졌네? 지킬 필요가 없었구나. 확인했잖아.
어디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건 끝냈고.
준비 완료!
귀여워.
아, 나 송 안 써, 나 안 써, 안 써, 안 써, 안 갈래.
경계보 전개!
아, 이게 방송을 하니까 사람이 좀 이상해져. 원래 나 이러지 않거든? 뭔 말인지 알지? 아니.
<laughs>
에이쇼 실.
이거
삼십 초 남았습니다.
One here. One heaven, one heaven. 오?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이게 갑자기 왜 보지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고.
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볼 수 없을걸?
하나 아울러요.
음.
포탑이 파괴됐어.
One 에이션, one heaven. Heaven, 에이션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 와, 방금 숨 마셨다.
나름 노력했네.
불안정 개시.
One 에이쇼?
B 지점 적 발견.
방벽 생성.
뭐야, 왜 이렇게 아파?
운반자가 처치됐어.
One C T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 T 월 사이트. 사이트 안 보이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있잖아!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형 혹시 map 안 가렸어?
매치 포인트.
어, 나 map 안 가렸어.
이상해.
<laughs> 이상해?
이상해.
이상해?
게임이 이상해가지고.
<laughs> 어. 태야 본다. Nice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은데.
Last heaven.
궁극기 준비 완료.
<laughs> Nice.
좋은 훈련이었어.
공격팀 승리.
살아남았다.
미션은 아쉽게 됐다.
미션이 뭐였는데?
아이소 궁 일 대일 이기는 거. 상대, 상대 아이소랑.
아, <laughs> 웃기네. <laughs> 미션이 웃기네 그냥.